안녕하세요, 키루루예요. 네, 오늘은 제 전용 캐릭터를 만들어 볼 건데요. 다른 TV들은 나 전용 캐릭터가 있는데 저의 키루루 TV는 전용 캐릭터가 없는 것 같아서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또 동영상을 찍었습니다. 자, 이 저의 전용 캐릭터는 제가 일본어도 좋아하고 일본어를 배우고 있고 태어났을 때나 4살 때나 어렸을 때 일본 캐릭터를 너무 좋아해서요. 그 중에서도 일본 캐릭터를 뽑아서 한번 제 캐릭터로 넣어봤어요. 이 캐릭터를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이 더 많다고 생각할게요. 자, 이 캐릭터는요, 캐릭캐릭 체인지라고 만화도 있고 만화책도 있어요. 근데 제가 거의 다 사람들이 봤는데 캐릭캐릭 체인지나 일본 만화나 캐릭터들을 다 쓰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한번 제가 좋아하는 것을 알려주고자 저의 캐릭터를 함께 여러분과 같이 나눠줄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서 이랬어요. 자, 이거 진짜 일본어 책이에요? 표지만 그런 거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일본어 책은 이렇게 넘기죠. 그 반대편에 보면 바코드와 이게 있습니다. 근데 이거 절대 표시 같지 않죠? 그래서 안 내용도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게 만화로 된 거 아니고 만화 표시가 되는 게 아니고 만화책이니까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네, 그리고 여러분과 하실 거, 저랑 다시 하실 거 한 개 더 있습니다. 바로 무엇이냐고요? 제 친구 소개인데요. 제 친구도 유튜브에 동영상을 올리고 있다 해요. 네, 소개해 주시죠.
네, 저는 니루TV입니다. 성과 이름이 바뀌어서 루TV니로 되었는데요. 루TV니와 마카롱 사진 보시면 동영상 꼭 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더라도 싫어요는 no no no. 그 다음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제가 손톱이 손이 좀 안 예뻐서 악성 댓글을 많이 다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얘기 드리는데 저의 유튜브 동영상에서는요 댓글을 안 달죠. 왜요? 악성 댓글이 생길까요? 근데 댓글 이제 달아도 되고요. 악성 댓글이나 싸우시는 것들 그런 것들을 좀 안 달았으면 합니다. 그리고 구독자 5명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재밌는 영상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니루TV와 키루TV 좋아요, 구독을 계속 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래요. 그리고 싫어요와 악성 댓글은 절대 no no no.
N O N O.
NONO.
제가 이렇게 장난이 많아서 여러분께 재미를 살짝 주고 싶어요. 니루TV도
네.
그래서 말을 더듬는 거나 이런 거 주의하시는 대신에 그 다음에는 말을 더듬는다고 악성 댓글 싫어요를 눌러주지 마세요.
내가
말 더듬는 것도 저희 둘의 습관이니까 고쳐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니루님 할 말 없으신가요?
있어요.
말씀해주세요.
제가 책상이 좀 더럽고 액괴를 만들 때 화면이 계속 전환이 돼서 나오는데 그거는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어떻게든 잘 찍어보려고 노력하겠고 재미가 없어도 싫어요는 절대 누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의 동영상 많이 봐주시고요. 앞으로 키루루와 니루TV는 더욱 재밌는 영상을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마지막으로 모두에게 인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안녕. 네, 그리고 저희가 또 할 말이 있어서 다시 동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아까 니루TV가 말한 것처럼 악성 댓글을 다시고 댓글을 못 단다 했죠. 왜냐고 했죠? 그렇죠. 악성 댓글 때문에 댓글을 못 단다 했어요. 이것을 주의할 점이니까 니루TV께서 한 번 더 말씀하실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말을 실수하거나 말을 더듬는다고 악성 댓글이나 친구들에게 키루TV인가 니루TV나 너무 말이 더듬더라, 이 사람들하고 댓글이나 좋아요나 구독 누르지 마, 이렇게 절대로 말하시지 마요. 네, 니루TV 할 말 없으신가요?
있어요. 저희가 저희 동영상에 키루루님이 말했듯이 댓글을 못 달아요. 제가 동영상을 많이 보면서 댓글을 보기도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그 동영상을 찍는 사람한테 욕하는 게 아니라 서로끼리 싸우더라고요. 그렇다 보니까 저는 더 좋은 동영상을 찍고 싶고 더 좋은 댓글로 여러분들을 기쁘게 하고 싶은데 그렇게 싸워버리니까 좀 안 좋은 것 같아서 제가 그렇게 말한 건데 이제부터는 저의 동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 악성 댓글이랑 싸우는 댓글은 안 넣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악성 댓글이 아니라도 충고 말씀을 해주셔도 되거든요. 만약에 제가 액괴를 만들다가 제 출처라고 했는데 다른 사람의 출처라고 하면 니루TV님 이거 다른 사람의 출처도 있어요. 이렇게 하면서 상냥하게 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만 제 얘기는 끝났고요. 키루루님은 할 얘기 있으신가요?
네, 마지막으로 아까 말했는데 말한 거를 계속 반복하는 것도 저희가 여러분들께도 알리자 하는 것도 있고 같이 살펴보자 이런 것도 있으니까 저희가 계속 말하는 습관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좀 양해 부탁드리고, 그 다음에 저희가 아까 인사를 드렸는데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찍었는데 안녕 이렇게 짤 끊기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다음부터는 말 끝까지 다 하고 끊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진짜 마지막 인사드릴게요. 진짜 안녕히 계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구독하고 좋아요 꾹꾹꾹.